자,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이 십이월 첫날 거래가 시작이 되었는데, 자, 우리나라 증시는 상승 시작을 했지만 하락으로 이렇게 바뀌어버렸죠. 갑자기 이런 내용이 나왔습니다. 내년 거래세율을 상향시키겠다라는 내용이 나왔는데, 자, 지금 이런 내용들이 어떤 부분인지, 그리고 이 내용이 삼성전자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인지, 자, 그리고 이 삼성전자가 십만 원 부근은 계속해서 지켜주고 있죠. 자, 근데 지금 이 십만 원은 여전히 저점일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이유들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십이월 첫날부터 이런 내용이 나왔죠. 내년 일월부터 거래세율 상향시키겠다. 코스피 영 점 영오 퍼센트, 코스닥은 영 점 이 퍼센트 상향을 시키겠다. 자, 지금 이렇게 기획재정부에서 지난 칠월 발표했었던 이천이십오년 세제 개편안에 따라서 증권거래세법 시행령 그리고 소득세법 시행령 개정안을 시행을 하겠다. 입법 예고를 거쳐서 일월 일일부터는 시행될 예정이다. 자, 지금이 없었던 거래세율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영오 퍼센트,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일오에서 영 점 이까지 각각 조정이 된다. 최근에 이 국내 증시가 많이 올라왔다 하더라도 그렇게 분위기가 좋은 시점은 아니었단 말이에요. 자, 헌데 이거를 실질적으로 진짜 진행을 하겠다라는 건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자, 결국 이런 내용으로 외국인들의 다시 한번 이탈이 나왔고, 결국 이런 외인이 이탈하다 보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증시가 변동성이 굉장히 커졌던 거죠. 자, 그리고 지난 십일월 코스피 어떻게 되었습니까? 외인들 역대 최대 매도가 나왔고 개미들은 반대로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자, 물론 외인들이 팔고 나간다라고 뭐 다 안 좋은 건 아니에요. 뭐 지금 이 국내의 환율적인 문제라든지, 자, 그리고 최근에 뭐 에이아이 버블론들, 물론 이건 지금 제가 봤을 땐 아니다라고 보여주고 있지만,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미증시 역시 최근에는 주춤이는 모습이 나와줬었죠. 헌데 이번 십이월은 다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지금 이 미증시가 오 거래일 연속 상승이 나와줬었죠. 자, 그러면서 이 산타랠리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미증시다. 제이피모건에서 어떤 말까지 나와주고 있습니까? 내년에는 에스앤피 오백이 팔천까지도 가능할 거다. 자, 결국 십이월에는 항상 따라오는 말이 있죠. 산타랠리가 항상 따라오게 되는데 이번 연도도 마찬가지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결국 미증시가 반등세가 나와준다라면 국내 증시는 따라가겠죠. 그럼 당연히 삼성전자 역시도 다시 한번 상승 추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이 반도체 업계에서 빼놓고 갈 수 없는 소식이죠. 구글 티피유 소식이 나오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엔비디아의 독점 구조가 깨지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자, 당연히 이런 부분에 최대 수혜는 누굽니까? 삼성이다라고 볼 수 있죠. 엔비디아의 최대 공급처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였습니다. 자, 물론 삼성전자 역시도 지금부터는 엔비디아에 들어가겠지만 구글이 티피유라는 이 독점 구조를 깨게 된다라면 지금부터 삼성전자의 공급처는 다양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최대 수혜다라고 놔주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런 말까지 붙어주고 있죠. 삼성 드디어 역전에 성공했다. 구글용 에이치비엠이 이미 올해만 하더라도 육십 퍼센트 이상 납품이 들어간 게 바로 이 삼성이다라고 놔주고 있죠. 자, 지금 최근에 말이 많은 구글 티피유용 에이치비엠 납품 경쟁이 들어가고 있는데 올해만 하더라도 삼성전자가 육십 퍼센트 제일 공급사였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내년에도 제일 공급사가 유력해지고 있다라고 나와주고 있죠. 자, 그러면서 삼성전자가 무려 백조 잭팟 동반석에 앉을 수 있다. 내년 영업이익이 기대가 폭발이 되고 있다. 자, 내년 영업이익 무려 팔십조 원대가 전망이 되고 있고 디램 가격 상승하고 있죠. 에이치비엠포 점유율 확대, 엔비디아도 들어가고 구글도 들어갈 거고. 자, 그렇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영업이익이 백조 원 전망까지 나와주고 있단 말이에요. 자, 삼 분기 실적이 좋으면서 반등을 했었는데 사 분기 더 나아가서 내년에는 더 좋을 거다. 실적이 좋아지는 기업 종목이 안 올라가는 걸 보셨나요? 그럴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최근에 고점 찍고 조금 조정 국면에 접어들긴 했지만 지금은 정확히 어딥니까? 지지라인까지 빠져 있습니다. 십만 원을 지켜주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자, 내년부터 시행되는 거래세율 역시 지금 이건 삼성전자의 개별적인 악재가 아니에요. 주가에 그렇게 큰 영향을 못 주겠죠. 결국에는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구글에도 최대 수혜는 삼성전자가 될 수밖에 없다. 자, 단언컨대 내년에는 이 십만 정자 다시는 못 볼 겁니다. 이십만 원까지 충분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본격적인 설명 드리기 전에 짧게 딱 이 삼 분 정도만 우리 여러분들의 시간을 좀 뺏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이 주식하는 목적 궁극적으로 어떤 게 있습니까? 바로 이 수익, 지금 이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근데 지금 이 수익이 잘 안 벌린다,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딱 이 삼 분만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자, 결국 이 주식시장이라는 건 제로섬 게임이죠. 누군가는 수익을 챙기게 되고 반대로 누군가는 어떻게 됩니까? 손실을 보는 구조로 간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수익을 챙기는 쪽으로 가야 되는 부분인데 무턱대고 이렇게 올라가는 급등 종목 따라 탄다고 어떻게 됩니까? 수익이 따라오는 게 절대로 아니죠. 올라가 있는 이 종목을 사는 게 아니라 지금 올라가기 전 이제부터 올라갈 종목을 사야 이 수익이 따라오는 겁니다. 당연히 장이 좋든 안 좋든 매일매일 올라가는 종목은 있기 마련이고 그 중에서 어떤 걸 체크해야 됩니까? 바로 이 차트, 재료 수급 삼박자가 딱딱딱 맞아 떨어져야 이 상승이 따라오는 거죠. 자, 그렇다라고 긴 시간 투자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 종목 발굴 제가 하는 일이고 우리 여러분들은 받아 먹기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매일 장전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서 오십 분 사이 제 관심 종목 매일매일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죠. 자, 이렇게 제가 오늘 어떤 종목 추천드렸습니까? 지금 십이월 일일 월요일이었죠. 그리고 오전 여덟 시 사십 분 종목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에게 제가 이 우림 피티에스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자, 매수가 시초가 매수하시면 된다. 매도 추천가는 십 퍼센트 이상 자율매도하시라. 손절가까지 말씀을 드렸었고 실시간적인 매도가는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자, 그리고 당연히 재료가 있어야겠죠. 현대차, 삼성, 엘지 로봇 value chain에 대한 기대감이 들어오고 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로봇이라고 한다면 감속기라는 게 가장 중요한 기술력이라고 볼 수 있죠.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국내 유일 핵심 공급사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자, 전일 전고점 부근 마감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전고점 돌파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링크까지 정확히 전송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분이 이렇게 답장까지 주셨는데 지금 이 우림 피티에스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 십이월 일일 어떻게 올라갔죠? 시가 오 퍼센트 시작을 해서 고가는 이십육 퍼센트까지, 자, 지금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을 기록을 했죠. 충분히 수익 매도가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떻게 추천을 드렸죠? 재료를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저는 삼박자가 맞아 떨어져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최근에 이렇게 세웠었던 이 전고점 라인 지금 어떻게 되었습니까? 전일 완벽하게 상한가로 장대 양봉 마감을 했었죠. 거의 이럴 경우에는 전고점 try였기 때문에 추가 상승 확률이 굉장히 높았단 말이에요. 자, 근데 어떤 게 중요하죠? 재료라는 게 시기에 맞아 떨어져야 되죠. 지금 이 로봇에 계속해서 수급이 쏠리고 있었고, 그 가운데 감속기 관련해서는 우림 피티에스가 대장이다, 핵심 공급사다. 그리고 중요한 지금 이 조정이 나올 때 없었던 거래대금이 전일 거래대금을 터지면서 장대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자, 제가 말씀드렸던 차트, 재료, 수급 삼박자가 딱딱딱 맞아 떨어졌던 종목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이 따라온 겁니다. 자, 이렇듯 제가 아무 종목이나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니고 정확히 제 관점에 맞는 종목만 추천을 드리는 거죠. 자, 오늘도 이 수익 챙겨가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자, 이 관심 종목 아직 못 받아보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받아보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아직 이 구독 버튼 안 누르셨다라면 구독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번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문자 전송 한 통 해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 중인 만큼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되시고, 구독 버튼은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이런 말씀 드리기 좀 그렇지만 다른 사람들처럼 아무 종목 추천드리는 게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죠. 제 관심 종목 한번 받아보시고 비교를 해보신다라면 이 실력 검증까지 되실 겁니다. 자, 이 구독 버튼 누르셨다라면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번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문자 전송해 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말씀드렸던 장전 여덟 시 삼십 분에서 여덟 시 오십 분 사이 한 분도 빠짐없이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삼성 이재용 회장 드디어 지금이 내년 초대형 빅딜 터지냐 술렁이고 있다라고 나와주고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초대형 빅딜, 자, 말 그대로 초대형 인수합병이 또 한 번 수십조 단위에 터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삼성전자의 미래 사업을 이끄는 사업지원실이 인수합병팀을 또 한 번 신설을 했다. 자, 그룹의 미래 먹거리 발굴 기능 강화에 나서고 있는 것이다. 자, 향후 초대형 엠 앤 에이 인수합병을 단행할 것이다 라는 전망이 따라와주고 있죠.
자, 당연하게도 초대형 인수합병이 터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룹 입장에서는 미래 먹거리에 대한 인수합병이다라고 판단을 한다라면 당연히 주가는 긍정적인 효과가 나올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무려 조 단위의 인수합병 언제였습니까? 지난 이천십칠 년도 경이었어요. 자, 구조 원 규모의 하만을 인수를 했고 이 부분으로 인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를 많이 가지고 왔죠. 자, 또 한 번 지금 이 효과를 노리겠다라는 부분이고 정확히 후보군까지 나와줬습니다. 지금 이 에이아이, 반도체, 배터리, 바이오 등 분야가 꼽히고 있다라고 나와주고 있는데 결국에 지금 이 삼성 올인하고 있는 곳이 어딥니까? 에이아이 반도체죠. 자, 내년에는 에이치비엠포에 대해서는 무조건적으로 지금 이 글로벌 빅테크들 공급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으로 하여금 또 한 번의 인수합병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자, 삼성이 가장 잘하는 게 바로 이런 부분이요. 기술력이 있는 이런 기업들 어떻게 합니까? 인수합병을 통해서 이런 부분들을 흡수해버리는 걸 가장 잘합니다. 또 한 번 이런 호재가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자, 더욱이나 최근에 빼놓고 갈 수 없는 소식이죠. 최근에 이 엔비디아 젠슨황 씨이오가 국내 방문했었죠. 지금 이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 그리고 현대차 정의선 회장과의 일명 에이아이 깐부 회동이 나왔습니다. 인생 최고의 날이라고 밝혔고 한국과의 에이아이 동맹 강화하겠다. 지피유 이십육만 장을 우선 공급하겠다라고 밝혔는데, 자, 지피유를 우선 공급한다라는 게 무슨 의미입니까? 선제적인 대응이 가능하고 선제적인 대응을 한다라는 건 연구개발이 가능해지는 부분이고, 자, 이에 따라서 지금 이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말 많았던 에이치비엠 관련해서도 실질적인 공급처가 된다라는 힌트를 주고 간 거죠. 자, 그러면서 이런 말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내년 생산분 고객 수요 이미 확보를 했다. 자, 증설까지 검토를 하고 있다. 자, 지금 이 에이치비엠 판매 전망에 대해서 내년 생산 계획분에 대해서도 이미 고객 수요를 확보를 했고, 자, 지금 이 내년 에이치비엠 생산 계획은 올해 대비했을 때 매우 대폭 확대 수립을 했다. 매출이 더욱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다만 추가적인 고객 수요가 지속 접수되고 있기 때문에 에이치비엠 증설 가능성에 대해서까지 내부 검토 중이다라고 말을 했죠. 자, 지금 이 증설을 한다라는 건 공장을 더 짓겠다라는 거잖아요. 돈을 투자한다라는 거기 때문에 돈을 투자해서 공장을 짓는다? 수요가 있기 때문에 짓는 거죠. 그 수요처가 어딥니까? 자, 에이치비엠포 이미 개발을 완료했고 모든 고객의 샘플을 출하했다. 지금 이 모든 고객에는 우리가 다들 알고 있는 엔비디아가 포함되어 있을 가능성 굉장히 높죠. 고객사의 일정에 맞춰서 양산 출하 준비까지 돼 있다라고 전했다. 자, 지금 이 내년 에이치비엠 생산 계획분까지 이미 확보를 했다라는 건 매출을 확보했다라는 거고, 추가적인 고객 수요 에이치비엠 증설까지 하겠다. 매출이 증가가 나온다라는 거죠. 자, 이게 중요한 이유가 삼성전자가 삼 분기 매출이 굉장히 좋게 나왔잖아요. 자, 매출 팔십육조, 영업이익 십이조, 역대 최대다.
자, 지금 이 에이치비엠 쓰리 그리고 엔비디아 등 양산 판매 들어가기 때문이다. 자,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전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를 했죠. 매출 같은 경우에는 팔십육조 원으로 분기 최대치를 찍었죠. 자, 대부분 에이아이용 바로 이 에이치비엠 그리고 에스에스디의 매출 급증 때문이다. 자, 말 그대로 에이아이 시대가 오면서 에이치비엠 바로 이 반도체가 엄청나게 팔렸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최근에 이 스타게이트의 공식 파트너사로 이 삼성전자가 에스케이하이닉스와 함께 선정이 되었죠. 지금 이 스타게이트가 뭐냐면 지금 오픈 에이아이 바로 샘 올트먼이라고 한 번씩 들어보셨을 텐데 오픈 에이아이가 주도하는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가 참여를 하죠. 자, 무려 칠백조 원 규모의 초대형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인프라 구축 사업입니다. 자, 칠백조 원 규모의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에이치비엠에 대해서 공급이 들어간다. 매출이 올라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말 그대로 엔비디아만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삼성전자가 조단위의 인수 완료를 들어갔죠. 정말 이 몇 년 만에 조단위 인수합병에 마무리를 했는데, 자, 지금 이걸 왜 했냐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수요 대응 때문이에요. 유럽 최대 공조기기 업체 바로 이 독일 플렉트 그룹을 인수 절차를 완료했고 글로벌 공조 시장을 정조준한다. 자, 삼성의 미래 성장 동력으로 적극적으로 육성하겠다. 왜냐하면 인공지능 에이아이 시대에 고성장하고 있는 데이터 센터 수요를 노린 결정이다. 글로벌 공조 시장에 진입해 선도기업으로 나가겠다라고 강조를 했다. 자, 미래 먹거리를 준비하는 모습이고 그 미래 먹거리가 뭡니까? 바로 이 데이터 센터죠. 자, 결국에는 에이아이 시대가 왔고 에이아이는 대규모의 전력을 필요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가 증가하고 있고 데이터 센터 증가하면 어떻게 됩니까? 지피유는 물론이고 에이치비엠도 필수이기 때문에 증가를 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더욱이나 앞서 말씀드렸던 오픈 에이아이 주도의 스타게이트 칠백조 원 규모의 데이터 센터 구축에 참여를 한다. 자, 엄청난 에이치비엠이 필요로 하겠죠. 삼성이 대량 공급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루트로 가고 있습니다. 자, 뭐 최근에 에이아이 시대 둔화될 거다, 고점 아니냐 이런 말들 많은데, 자, 이런 말들은 들으실 필요가 없어요. 전 세계 에이아이 투자 규모가 얼마나 됩니까? 일 점 오조 달러, 하나 가치로 이천백조 원입니다. 억이 아니죠. 조예요, 조. 자, 에이아이 시대 이제 시작일 뿐이고 이 수요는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데이터 센터 계속해서 증가하죠. 에이아이 서버가 증가하니 에이치비엠이 미친 듯이 팔렸다. 그렇기 때문에 삼 분기 매출이 좋았는데, 자, 사 분기를 넘어서 내년까지도 계속해서 좋을 수밖에 없죠. 자, 다음은 에이치비엠 포인데 엔비디아의 샘플링 작업이 들어갔다. 더욱이나 내방을 했고 에이아이 깐부 회동까지 했다. 지금 이 에이치비엠 포 삼성전자 공급 가능성 굉장히 높죠. 자, 더욱이나 전 세계적인 추모를 봤을 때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 칩스법 등 에이아이를 국가 프로젝트로 밀고 있어요. 자, 중국 같은 경우에도 이해질세라 국가 프로젝트로 밀고 있죠. 자, 유럽은 어떻게 합니까? 산업 기반 그리고 데이터 센터가 꾸준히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수요는 어디서 가져가죠? 해외에서 가져가고 생산은 바로 한국이다. 더욱이나 같은 경우에도 국가성장펀드에 무려 백오십조 원을 직접적으로 에이아이에 투자하겠다라고 밝히고 있죠. 자, 말 그대로 전 세계가 에이아이 인프라를 구축 중에 있고 지피유, 에이치비엠, 에스에스디의 수요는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글로벌 에이아이 투자 흐름의 수혜는 그 중심에 누가 있다? 삼성전자가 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십만 전자 돌파했을 때도 지금 저점이다라고 제가 꾸준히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 자, 이십만 원은 물론 훨씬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우리는 삼성전자 단타 치려고 들어오신 거 절대로 아니잖아요. 지금도 엉덩이 무겁게 들고 가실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내용 한 가지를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자, 지금 이렇게 보시면 국내 증시 어떻게 흘러가고 있었습니까? 지난 이 사월 기점으로 폭발적으로 상승이 나와줬죠. 지금 이렇게 사월 기점으로 코스피 기준으로 두 배 가까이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뭐 부동산이고 코인이고 하실 때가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먹을 게 너무나 많이 있다라는 거죠. 자, 물론 최근에 증시 자체가 이렇게 조정을 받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긴 하지만 여전히 투자처에서 돈이 쏠리고 있는 건 국내 주식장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돈이 쏠리면 어떻게 됩니까? 자연스럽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진다라는 부분이 되겠죠. 자, 제가 지금 이 코스피가 급등이 나올 때부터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수익 챙겨드렸습니까? 바로 지금 이 사월부터 지속적으로 추천드렸고, 어떤 종목들 추천드렸죠? 자, 가장 먼저 제가 이 삼월 말부터 직접적으로 말씀드렸던 게 바로 이 두산에너빌리티였죠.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 정권이 바뀌고 원전 안 될 거다라는 말이 나올 때 저는 정확히 말씀 어떻게 드렸습니까? 원전이라는 게 단순하게 이 정치 싸움으로 안 할 수 있는 산업이 아니다. 전 세계적으로 에이아이 시대가 오고 있고 에이아이는 대규모의 전력을 필요로 한다. 헌데 이 전력난 오기 시작을 했죠. 전력난을 막기 위해서 유일한 에너지원은 원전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우리나라 정권이 맡기고 말고 지금 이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진행 중인 산업이기 때문에 그중 대장 바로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가장 빠르게 수혜를 입을 거다라고 추천드렸었죠. 자, 지금 언제였습니까? 자, 이렇게 지난 이 사월 삼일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렸었죠? 이만 이천 원 이하에는 그냥 쓸어 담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제가 직접 운영 중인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동일한 날 동일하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로 이 시기였죠. 그리고 지금까지 얼마나 많이 올라왔죠? 삼백오십 퍼센트가 넘게 급등이 나왔죠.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 오월에는 제가 이 조선업 관련해서 슈퍼사이클 아직 시작도 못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마스가 프로젝트 말이 나오기 전부터 추천을 드렸습니다. 바로 어떤 종목이었죠? 자, 지난 오월 이일 제가 이 삼성중공업을 추천을 드렸었고, 자, 동일하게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추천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이 삼성중공업 어떻게 되었습니까? 폭발적인 성장이 나왔고 단기간에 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유월에는 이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으로 심상치 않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물론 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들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테니 지금 딱 한 가지 반도체 잡아야 된다라고 하신다라면 무조건 어떤 종목이었죠? 제가 바로 이 이수페타시스를 추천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도 동일하게 추천을 드렸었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정말 폭발적인 성장이 나와줬고 무려 세 배 이상의 점프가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이 칠월에는 조선 관련해서 드디어 이 마스가 프로젝트가 공식적으로 발표가 되었고, 자, 그러면서 아직 조선 관련 아무것도 안 들고 계신 분들, 뭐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에이치디현대 정말 많이 굵직한 종목 있겠지만 지금은 이 에이치제이중공업 심상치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차트가 심상치 않다 말씀드렸죠. 그냥 나 올릴 거야 라고 말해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팔천 원 이하로 담으셔라 라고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도 동일하게 추천을 드렸었죠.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금 이 기점이었어요. 이 시점에 제가 심상치 않다 말씀을 드렸고 단기간에 폭발적으로 상승이 나와줬죠. 자, 두 달도 채 되지 않아서 삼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팔월에는 에이아이 시대 결국 이 로봇은 당연히 빠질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실질적인 대장주였죠. 이 로보티즈 팔만 원 이하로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동일하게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추천을 드렸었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 시점에 추천을 드렸고 여전히 지금 본격 상승 시작도 못했다 말씀드렸죠. 폭발적인 상승이 또 한 번 나와줬고 로보티즈 역시도 단기간 삼백 퍼센트가 넘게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구월에는 바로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금리 인하 바로 가장 큰 수혜는 바이오 관련주가 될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뭐 알테오젠이라든지 굵직한 종목 많이 있겠지만 저는 이 디앤디 파마텍이라는 종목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비만 치료제 심상치 않은 상황이고 지금 이 디앤디 파마텍이 화이자 관련된 협력 기업이다라고 추천을 드렸고 제가 사만 원 이하에 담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동일하게 텔레그램 방에서도 추천을 드렸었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난 이 시점 추천을 드리고 단기간 어떻게 되었죠? 두 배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시월에는 결국 에이아이 시대에는 전력, 전선은 필수일 수밖에 없다. 헌데 지금 이 전력, 전선 관련주들이 이제 실질적으로 실적이 주가에 반영이 될 지금 시점이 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물론 뭐 엘엑스일렉트릭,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많이 있겠지만 저는 이 대한전선을 추천드렸죠. 실질적으로 주가 반영될 것이다. 만 육천 원 이하 담으셔라 라고 추천을 드렸고, 자, 동일하게 텔레그램 방에서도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언제였습니까? 바로 이 시기였죠. 채 한 달도 되지 않아서 백 퍼센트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렇듯 우리 여러분들도 투자를 하신 목적은 딱 한 가지죠. 돈 벌기 위해서, 수익 내기 위해서 하시는 걸 텐데 지금은 뭐 부동산이라든지 코인 보실 때가 아닙니다. 자, 돈 벌기 위해서 어떻게 하죠? 남들보다 빠르게 올라갈 종목을 미리 선점을 해야겠죠. 자, 그렇기 위해서는 시장을 보는 눈이 필요합니다. 어디로 이 돈이 흘러가고 있는 건지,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어디 섹터로 지금 주목을 하고 있는지, 실질적으로 주도 섹터가 될 부분에 대해서 미리 선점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 자, 당연히 말은 쉽지만 세계적으로 경제적인 흐름이라든지 특히나 미증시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자, 그리고 당장에 버블을 만들기 위한 섹터 찾는 것들 굉장히 중요하죠. 자, 물론 이런 것들 하나하나 다 찾아보기 힘듭니다. 저도 힘들지만 저는 업이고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일인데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도 같이 이 공부를 하시면서 이 돈까지 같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백 퍼센트 무료 텔레그램 방, 그리고 이 매달 매달 남들보다 빠르게 올라갈 종목들 잡아서 큰 수익 챙겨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지금 이 구독 버튼 안 누르셨다면 구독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당연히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자, 안심하시고 제 개인 전화번호죠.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번으로 자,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결국에 지금 이렇게 시장을 보시는 눈을 키우시는 게 우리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이 계좌가 달라질 거고, 뭐 운이 좋아서 그리고 하루하루 수익 그리고 또는 손실 이런 부분으로 계속 가시는 게 아니라 꾸준히 계좌를 플러스 만드실 수 있는 길이 되겠죠. 자, 같이 공부도 하시고 실질적인 수익까지 챙겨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구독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구독 버튼 누르셨다라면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 빠르게 답변 그리고 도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한번 이 돈이 되는 정보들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